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솔아카데미에서 전기기사 꿀팁을 강의하고 있는 이승원 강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엔 시퀀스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불대수와 드모르간 법칙을 이용한 등가 논리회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도 우리 수험생들께서 너무 많이 질문을 하셔가지고 네, 제가 답변도 굉장히 많이 해드리고 하는데 상당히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해요. 설명을 들으면 이해가 될 텐데 실제로 우리가 이걸 글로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꿀팁으로 준비한 내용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준비한 내용은요. 배타적 논리합 회로하고요. 이 배타적 논리합 회로에 대한 낫회로가 바로 일치회로라는 게 있습니다. 배타적 NOR 회로라고도 하죠. Exclusive OR, exclusive NOR 이렇게 표현하는데, 하여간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제 배타적 논리합 회로하고 또 일치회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불대수와 드모르간 법칙에 대해서 잠깐 먼저 살펴보고 넘어갈 텐데요. 여러분들 불대수 그러면 이런 기본식은 알고 계셔야 되죠. A 플러스 1은 1이 된다라는 거하고 A 곱하기 1은 A가 된다. A 플러스 0은 A가 되죠. A 곱하기 0은 0이 됩니다. 뭐 이런 건 다 알고 계시죠? 자, A 플러스 A 바가 1이 되고요. A 곱 A 바가 0이 됩니다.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불대수라고 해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내용이 불대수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드모르간 법칙이라는 것은요. 등가 논리식인데 A 플러스 JB의 전체 바를 취하게 되면 A bar 곱 B bar 이렇게 변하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게이트로 비교한다면 NOR 게이트하고 등가 논리회로는요. AND로 바꾸면서 입력에 각각 NOT 게이트를 부착한 거하고 같다라는 이러한 논리가 바로 드모르간 법칙입니다. 자, 이러한 이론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등가 논리회로를 그릴 텐데, 이 배타적 논리합 회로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배타적 논리합 회로라는 것은요, 우선 일반적으로 자, 유접점을 그려주면 입력 두 개가 서로 다른 동작을 할 때만 출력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입력이 A하고 B라고 했을 때, A하고 B라고 했을 때 결과적으로는 A만 동작하든지 B만 동작하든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쪽은 A하고 이쪽은 A 바가 되는 거죠. 이건 B가 되고 이건 B 바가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입력이 두 개 중에서 하나만 동작할 때 출력이 나오는 이러한 회로를 우리가 배타적 논리합 회로라고 합니다. 서로 다른 동작을 하는 거죠.
자, 이걸 우리가 등가 그 식으로 써보면 X라는 것은 A 곱 B bar 플러스 A bar 곱 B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이걸 진리표로 작성을 해주면 진리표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A와 B가 0, 0, 1, 1, 0, 1, 0, 1일 때 출력 X가 나오는 곳이 바로 서로 다른 곳이니까 0, 1, 1, 0이다. 이렇게 진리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논리회로도 우리가 AND gate가 두 개 들어가고요. AND gate가 두 개가 들어가고요. A하고 B가 각각 A 접점이 하나씩 들어가 있죠. AND A, AND에 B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NOT gate가 하나씩 부착됩니다. NOT gate가 A에서 건너오고요. B에서 건너옵니다. 이것을 OR로 묶어주면 바로 X 출력이 나오는 거죠. 이런 논리 회로가 있고요. 자, 등가 논리 회로 중에서 하나의 게이트로 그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요게 A하고 B일 때 X. 자, 여기까지가 배타적 논리합 회로의 일반적인 내용이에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라고 봅니다. 저도. 네, 그런데 이걸 우리가 불대수하고 드모르간 법칙을 이용해서 하나의 새로운 논리 회로를 만들어 갈 거예요. 자, 그 내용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다 지우고요. X라는 출력식을 잠깐 보시면 A, B bar 플러스 A bar B 이렇게 되죠. 자, 여기에다가 A, A bar를 더했습니다. 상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A, A bar는 제로기 때문에 제로는 더해도 원래식이 그대로 유지가 되죠. 자, B, B bar를 더했습니다. 마찬가지라는 걸 아실 거예요. B, B bar도 제로기 때문에 더해도 상관은 없는 겁니다. 자, 이걸 왜 더했습니까? 이걸 더해줘야만 우리가 드모르간 법칙을 이용해서 새로운 논리 게이트 회로가 구성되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한번 묶어볼까요? 그러면 A로 묶이죠. A로 묶이면은 A bar 플러스 B bar가 되겠고, 자, 이렇게 묶으면은 그럼 B가 묶입니다. 그러면 A bar 플러스 B bar로 묶이는데, 오, 괄호가 공통입니다. 이 괄호가 공통이다 보니까 괄호를 A bar 플러스 B bar로 이렇게 묶어주면은 남는 게 A 플러스 B가 된다는 얘기예요. 오, 그러면 요 앞에 있는 게 무엇입니까? 자, 답이 나올 것 같은데요. 요게 바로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A, B의 전체 바가 된다라는 거죠.
괄호 A 플러스 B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요게 AND가 찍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게이트 회로가 몇 개가 들어가 있죠? 괄호에 있는 건 OR고요. 드모르강 법칙을 이용한 건 NAND입니다. NAND. 그리고 요게 바로 AND가 찍힌 거예요. 그래서 이 배타적 논리합 회로에 게이트를 3개를 이용하는 그림이 있죠. OR 게이트에 A, B가 들어가는데 그 A와 B가 똑같이 NAND 게이트로 들어갔다가 이것이 AND로 묶이게 되면 같은 출력 X가 나올 수 있다라는 요 수식입니다. 자, 모든 교과서에 이런 풀이 과정이 없이 그냥 바로 정답만 이렇게 나와 있어 가지고 이게 배타적 논리 합회로라는 건 알겠는데 이게 어떻게 해서 나왔을까라는 그 과정 설명이 굉장히 궁금하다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자, 이걸 꿀팁 시간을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자, 이 배타적 논리합 회로가 된다면 바로 일치회로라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일치회로라는 것은요, 바로 같은 동작으로 인해서 나오는 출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이 A, 이쪽은 B고요. 이쪽은 A bar, 이쪽은 B bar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그림이거든요. 자, 이때 요게 X 출력이 나온다. 요걸 보통 이제 일치회로라고 하죠. 출력식을 적으면은 AB에다가 플러스 A bar B bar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이걸 우리가 진리표로 그림을 그리게 되면 ABX에서 0011, 01, 01이 어디에서 출력이 나오느냐? 1, 0, 0, 0, 1 이렇게 나온다. 이건 논리 게이트로 그리면은 AND 게이트가 하나 들어가고 또 하나 AND 게이트가 들어간다. A하고 B가 모두 A 접점으로 들어가고 한쪽에는 모두 B 접점으로 들어가며 이것을 OR로 묶어주게 되면 바로 출력 X가 나오게 된다. 여기까지는 일반화된 식이에요. 그죠? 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일치회로를 가지고 자, X라는 출력식이 AB 플러스 A bar B bar다. 이걸 가지고 드모르간 법칙을 이용하면 어떻게 되느냐? 요 놈입니다. 요 놈. 그죠? A bar 곱 B bar가 어떻게 바뀌죠? A 플러스, 자, AB 플러스 이렇게 되죠. AB 플러스 AB 플러스 A 플러스 B의 전체 바가 되는 거예요. 요게 들어가는 거죠. 네. 게이트가 이쪽은 AND, 이쪽은 NOR. 그게 OR로 묶이는 거예요. 그래서 AB라는 AND 게이트가 있고 AB가 NOR 게이트로 들어갔다가 이것을 OR로 묶어주면 같은 출력 X가 나오게 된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배타적 논리합 회로하고 일치회로를 불대수도 이용을 하고요. 불대수 드모르간 법칙도 이용을 해서 결국은 등가 논리 회로를 그리는 이러한 문제들, 이러한 연습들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꼭 우리가 배타적 논리합 회로하고 일치회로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수식, 방정식이 주어질 수 있어요. 그런 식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불대수도 적용을 하고 드모르간 법칙을 적용을 해서 등가식을 논리 회로를 그리는 이러한 연습들 많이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시퀀스에 관련된 꿀팁을 준비했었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